10월 4일 수요일입니다. 지난 6일 동안의 추석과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또 새로운 힘을 얻고 또 주님과 교제와 대화 또 나눔의 아름다운 셀 나눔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합심하여 먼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우리 교회를 우리 모두 잘 지켜서 거룩한 교회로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추석과 연휴로 쉬었던 모든 예배와 셀 나눔이 정상 회복되게 하시고 더 열심히 충성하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교회가 성도에게 요구하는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교회가 오늘 성도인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됨이 아니라 이미 하나 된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3절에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우리들이 교회 안에서 힘쓰는 모든 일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일들을 한번 보면은 정기 예배에 참석합니다. 기도와 전도의 일을 합니다. 봉사를 합니다. 시험에 든 자를 찾아 위로하는가 하면 물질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구제합니다. 병든 자를 심방하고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웃고 울고 합니다. 또한 실수한 형제를 용서하며 성도 간에 서로 우애하고 존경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교회 안에서 늘 이런 일을 합니다. 교회가 지속되고 있는 한 이 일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 가운데는 이것이 성도인 우리들을 하나 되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본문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은 이미 성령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를 하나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렇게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본문을 그 근거로 인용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이 성도인 우리들 스스로 하나 되어야 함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의 힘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길은 영원히 없습니다. 우리에겐 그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너무도 다른 환경에서 자랐고 너무도 다른 조건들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함께 모인 이 교회에서 어떻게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노력으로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성도인 우리의 하나됨은 그래서 오직 성령의 일이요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 에베소 사람들을 회심시킨 것은 바로 성령이셨습니다. 유대인들을 회심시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신 것도 성령께서 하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회심시켜서 그들을 통해 전혀 새로운 한 몸을 만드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란 전적으로 성령의 창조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교회는 정녕 아름답습니다. 거룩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바로 인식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것이요, 유기체적인 것이요, 활발히 성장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살아있고 움직이는 것만큼 그것은 반드시 깨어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분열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멸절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란 그 자체가 거룩한 것이요 아름다운 것이지만 그것을 온전히 지키고자 하는 활발한 노력이 없이는 언제든지 깨어질 수 있고 엎어질 수 있고 분열될 수 있고 존립 자체가 위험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그것을 우리는 온전히 지켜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여기서 교회는 우리 자신의 교회보다는 우리가 교회당으로서는 이 교회에 함께 모이는 우리 모두를 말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교회에 헌금합니까? 예배든 기도회든 전도든 왜 그렇게 열심히 모입니까? 왜 약한 자들을 끊임없이 돌아보고 병든 자들을 심방하며 실수한 자들을 용서하는 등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교회의 존립 자체가 위협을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함께 해야 할 이 작은 일, 어떻게 보면 지극히 하찮해 보이는 이 일들을 하지 않을 때 교회는 언제든지 그와 같은 위기에 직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한두 사람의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결정으로 인하여 교회가 큰 위기에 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 무엇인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또 우리가 하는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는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우리 평원교회를 우리는 힘써 서로가 함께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교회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이제 우리는 교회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